할렐루야. 수요기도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봄을 시세막이라도 하는 듯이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많이 이게 낮아졌습니다. 여러분, 일교차가 큰 이 날씨 가운데 몸관리 잘하셔서 아픈 곳 없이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지키심이 여러분의 육과 삶과 영 가운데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어머니에게 잔소리를 듣고 살아갑니다. 아기를 아는 어머니는 말하죠. 웃어봐. 엄마 엄마 해봐. 그러다가 그 아기가 한번 웃어주면 그렇게 좋아합니다. 말 잘 듣는다고요. 이때부터 잔소리는 시작됩니다. 그 잔소리는 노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90세 어머니가 70세 아들을 불러놓고 차 조심해라. 밥 잘 먹어라 하죠. 그런데 듣는 입장에서는 참 이 잔소리라는 게 너무나도 귀찮고 듣기 싫은 소리입니다. 하지만 자녀가 생겨보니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죠? 또 누군가에게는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하는 어머니의 잔소리가 된 분도 있습니다. 어떤 글에 보니까 이 잔소리의 효능에 대해서, 특별히 어머니의 잔소리의 효능에 대해서 써놓았는데 잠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손해볼 일 없다. 두 번째, 귀찮아도 잔소리 또 듣기 싫어서 그걸 하게 된다. 세 번째, 나중에 생각하면 눈물 난다. 네 번째, 잔소리가 사랑이라는 걸 늦게 깨닫고 그 힘으로 살아간다. 마지막은 다 큰 어른도 어머니의 잔소리 앞에서 어린이가 된다. 어떻습니까? 맞습니까? 올해 초에 나온 이 데이비드 솔리라는 사람이 한 책을 썼는데 그 책 제목이 나이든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는 대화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 보니까 나이든 부모님이 똑같은 얘기를 계속 많이 하시잖아요. 똑같은 얘기 또 하고 똑같은 얘기 또 하고. 그 똑같은 얘기 하는 것이 생물학적 요인 때문에 어떤 치매가 와서 그렇다기보다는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는 과정이랍니다. 반복해서 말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면서 그 가치를 갖다가 더 명확하게 확인하고자 하기 위해서 계속 잔소리를 똑같은 얘기를 한대요. 그리고 그 가치가 확인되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부모님의 이야기라고 그렇게 그 책엔 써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머니의 잔소리라는 게 그 안에는 사랑과 가치가 담겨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말이, 그 어머니의 말씀이 여러분 마지막 유언이라면요. 마지막 말씀이라면 그 안에는 얼마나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겠습니까?
지금 사도 베드로는 그의 삶의 마지막 때가 가까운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14절에 보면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을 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요한복음 21장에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나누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의 삶과 영과 사명을 회복시키시려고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특별히 이 베드로의 사명을 회복시켜 주셨죠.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21장 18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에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러면서 이어서 말씀하는 19절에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키심이로라. 지금 베드로, 이 말씀을 쓰고 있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가 가까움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사랑하는 믿음의 이 소아시아에 있는 성도들, 그 성도들을 향해서 부모의 입장으로서 마지막 유언과 같은 서신을 말로 글로 써서 지금 보낸 것이 이 베드로 후서인 거죠. 그렇다면 그 내용이 뭘까요? 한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오늘 읽었던 12절에서부터 15절은 임박한 죽음, 그것을 예감한 베드로가 이 서신을 쓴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하는 부분이 12절에서부터 15절입니다. 근데 여기서 반복되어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생각나게 해요. 생각나게. 12절에도 보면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13절에도 보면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 여기노니. 15절 끝에도 보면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그렇다면 무엇을 생각나게 하려는 것일까요? 12절 맨 앞에 나와 있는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 위에 서 있는 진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러므로라니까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한 수많은 사람들의 중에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 속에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시고 그것을 믿게 하셨고 또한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아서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신의 성품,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돼서 열매 맺게 하려는 것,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진리, 이것 위에 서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좀 길죠? 길다면 이것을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입니다. 한마디로 십자가 복음을 이미 모든 성도들은 알았고 그 위에 서 있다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 십자가 복음을 끊임없이 생각나게 하려고 이 서신을 썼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소아시아에 있는 성도들의 상황이 그렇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 전서를 썼을 때 우리가 그 말씀을 나누면서 그 서신을 쓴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것은 외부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시험, 특별히 베드로 전서 표현을 빌리면 불같은 시험, 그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베드로 서신을 통해서 믿음을 강건하게 하고 믿음을 붙잡기 위해서 그 서신을 보냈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이 베드로 후서의 목적은 무엇일까? 그 외적인 고난과 함께요, 내부에서부터 일어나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이 베드로 후서를 쓴 겁니다. 한마디로 외적인 고난과 내적인 유혹 앞에서 그 앞에 서 있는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지금 베드로는 서신을 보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육신의 장막에 있을 동안에 그리고 떠나는 그 순간에라도 너희를 일깨워 오직 십자가 복음을 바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라고 이 서신의 목적을 지금 베드로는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또한 생각의 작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부분을 또한 말씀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인격체죠. 그리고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지배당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5절 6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신자와 비신자의 차이가 바로 여기 있어요. 그의 생각 속에 무엇이 있냐? 육신의 생각이 있냐? 영의 생각이 있냐는 거죠. 지금 사도 베드로는 자신이 순교당하여 세상을 떠난 후에라도 저들에게 필요한 때, 다시 말해서 환난당해서 마음이 흔들려졌을 때, 환난당해서 마음이 약해졌을 때, 여러 가지 생각으로 마음이 흔들렸을 때 생각할 말씀, 곧 십자가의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기록해 주려고, 다른 곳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기록해 주려고 이 서신을 보낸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성도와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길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매 순간마다 생각나고 붙잡고 사는 것, 그것이 교회가 든든히 서나가는 길이고 성도가 든든히 서나가는 길일 줄 믿습니다.
이 복음에 붙들리고 십자가에 붙들린 성도들이 교회 안에 든든히 서 있고 지키게 돼 있다면, 지켜 있다면, 지키고 서 있다면 교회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청운교회가 이런 교회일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를 흔드는 이 이단의 거짓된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16절에 나와 있는데요. 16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아멘. 이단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다시 오심에 대해서 교묘히 만든 이야기, 이 이야기란 단어를 원어적으로 보니까 신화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신화가 좀 더 정확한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교묘한 신화라고 그렇게 이단들은 가르쳤어요. 당시 그리스 로마 지역에는 이 신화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신이 땅으로 강림했다는 신화들이 많았는데 지금 당시에 이단들이 교회를 공격하는 그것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도 그렇게 공교롭게 만들어진 그런 신화에 불과하다라고 이단들은 그렇게 교회 내에서 거짓된 이 복음을, 거짓된 어떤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십자가의 복음을 바로 깨우치고 알게 하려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두 가지, 특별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이 능력 두나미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계셨을 때 표적을 행하고 이적을 행했던 그런 능력이 아니라 바로 부활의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부활의 능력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그들로 알게 하고 깨우치며 생각나게 하려고 이 말을 쓴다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에 대한 증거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변화산 사건이에요. 변화산 사건. 그것이 바로 16절 하반절에서부터 18절에 나옵니다. 16, 17, 18절인데요. 제가 16절, 17절, 18절 읽고 여러분이 17절 읽고 18절 여러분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아멘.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베드로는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이 높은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그 변화된 모습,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은 하나님 바로 그분 자체셨어요. 그것은 형용할 수 없는 모습이었고 그의 얼굴은 해와 같았고 그의 옷은 빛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간을 뛰어넘어서 모세와 엘리야와 이야기하는 모습, 그 모습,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친히 그들 가운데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확실하게 이 세 제자에게 각인시켜 주셨죠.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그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가 저희의 말을 들으라. 그 음성을 듣습니다. 그 감동의 변화산 자리, 그 변화산 자리를 지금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베드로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증거하는데 그 증거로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다, 아니면 승천하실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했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왜 변화산 사건을 지금 얘기하고 있을까요? 왜 변화산 사건을 증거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그것은 첫 번째로 예수님의 재림, 그 다시 오실 때에 나타내실 그 영광의 모습을 바로 이 변화산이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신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증하셨다는 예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두 번째를 보면 이 보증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실 때도 똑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를 가리켜서 예수님께서 직접 요한복음 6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인치신 자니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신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것을 보증, 곧 인치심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바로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거죠. 할렐루야. 베드로 전서에는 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끊임없이 강조했습니다. 1장 7절 보면 베드로전서 1장 7절인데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이외에도 1장 13절에 4장 13절에 5장 1절과 4절에 끊임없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증거했어요. 그 다시 오심의 예표를 베드로는 변화산으로 보았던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항상 변화산의 사건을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변화됐다는 것이 아니라요. 변화하신 예수님, 그 하나님의 형상을 만나고 떠올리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해 부활 승천하신 그 예수님이 반드시 나를 위해 그 변화된 모습으로 다시 오실 것을 믿는 믿음을 이 예배의 처소에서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겁니다. 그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 말씀을 통해서 만나고 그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를 현혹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그 어떠한 세력이 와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베드로는 이 첫 번째 증거를 이 변화산에서 만났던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했다면 이보다 더 크고 확실한 증거가 있답니다. 그것을 갖다가 19절에 이야기합니다. 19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보다 더 확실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언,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언의 말씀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의 말씀은 뭘까요? 내가 기도해봤더니 내가 기도해서 들었더니, 혹은 기도해서 보았더니 오른쪽으로 가지 말라, 왼쪽으로 가지 말라, 언제 어디 있어라, 이런 게 아니죠. 이것은 바로 구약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절이 20절에 보면 성경의 모든 예언이라고 했는데 이 당시의 성경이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 아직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구약의 말씀을 얘기해요. 그러므로 예언이라는 게 구약의 모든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26절 27절에 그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을 보시며 함께 동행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무엇이 더 확실하게 증거하냐? 바로 말씀이 증거한다는 거죠. 사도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 그 경험으로 얻은 그 증거를 넘어서 그 증거가 끝이 아니라 더 확실한 예언인 말씀을 증거하면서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비쳤을 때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이 된다. 복음의 빛이 더 선명해 우리 가운데 비춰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19절 하반절에 날이 새어 새벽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합니다. 날이 샌다는 게 뭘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 그날, 그날이 가까웠다는 거죠. 그 다시 오심은 바로 새벽이 밤을 물리치는 것처럼 현재 어두움을 사라지게 할 것이라. 그런데 무엇이 그렇게 사라지게 하냐? 이는 새벽별, 곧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떠오르시는 그 순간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어두움이 다 몰아지게 될 것이다. 물러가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누구도 체험할 수 없는 체험을 했습니다. 변화산 사건만 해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만 체험했죠. 예수님께서 직접 만나셔서 그의 마음을 회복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확실한 예언인 성경이 더 중요하고 더 확실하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개인의 어떤 체험보다 말씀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냐? 결국 말씀을 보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말씀으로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튀어나오듯이 기억나고 기억되게, 생각나고 생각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했습니다. 주야로 묵상하는 것, 주야로 말씀으로 묵상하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단 주의할 것이 있어요. 말씀을 묵상할 때 주의할 것을 20절에서부터 21절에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을 보면 먼저 알 것은 모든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라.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내 생각대로 풀어서는 안 되죠. 절대로 안 됩니다. 한 책이 있는데요. 교회 안 나가는 그리스도인이란 책이 있습니다. 교회 안 나가는 그리스도인. 이 교회 안 나가는 그리스도인을 일명 그 책에서는 안 나가를 거꾸로 해서 가나안 성도라고 얘기해요. 안 나가를 거꾸로 해서 가나안 성도. 근데 그 가나안 성도 중에 많은 수가 어떤 성도냐면 DIY 성도라고 해요. DIY 아시죠? Doing yourself. 스스로 뭐 자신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 DIY라는 게 주로 어떤 물건을 만들거나 생활 공간을 스스로 수리하고 그 스스로 모든 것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말씀도 DIY 한다는 거죠. 말씀도 DIY 한다는 것은 이거예요. 자신이 이해되고 받아들일 만한 것은 취하고요. 아닌 것은 버려버린다는 거죠.
신앙을 자신만의 신앙으로, 종교를 자신만의 종교로, 믿음을 자신만의 믿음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그렇게 만드는 성도가 DIY 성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이해될 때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을 때 이해되는 거예요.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말씀은 이해되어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을 때 이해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말씀을 보는 겁니다. 믿음으로 성경을 보면 그 말씀이 나의 삶에 들어와서 나를 살아주는 거죠. 그 말씀이 주체가 되면요, 나를 살아주면 말씀이 나를 생각하게 할 거예요. 말씀이 나를 해석할 겁니다. 말씀이 나를 인도할 것이고 말씀이 나를 심지어 해체할 겁니다. 잘못된 것과 잘된 것을요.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거죠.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을 보면 이 말씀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는 부분입니다. 그 말씀 읽어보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거죠. 말씀이 나를 복음으로 이끌면 주님이 나를 살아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세상은 우리를 주의 복음에서 다 끊어내려고 해요. 이성적인 사고라면서 교묘한 이야기로 우리를 십자가 복음 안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특별히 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부정하죠. 이 다시 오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주일 낮 예배 때요. 그냥 이 세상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예수님 믿는 거 좋아. 예수님 믿는 거 괜찮아. 근데 예수님 믿되 현실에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는 어떤 대상으로만 인식해. 이것이 사단의 유혹인 거예요. 사단은 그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른 믿음 속에서 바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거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씀 안에 서야 돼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과 그의 말씀 안에 서야 됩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는 것이고, 말씀 안에서 십자가 복음을 생각하고 생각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외적인 고난과 우리의 내적인 어떤 유혹과 갈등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 안에서 굳게 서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청운교회 성도님들이 오직 말씀과 십자가 복음으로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유혹에서도 어떠한 고난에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 청운교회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세상 속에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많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내적인 유혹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이 나를 세워주시고 예수의 십자가로 나를 세워주시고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이 나를 살아주시고 말씀이 온전케 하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이 말씀 가지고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 시대 때나 이 시대 때나 바로 우리를 복음 안에서 끊어내는 어둠의 권세들이 지금도 활기차게 하나님 아버지 뛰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 우리 가운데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복음 안에 서게 하옵소서. 내 안에 오직 복음이 생각나게 하시고 복음을 붙잡게 하여 주셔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어떠한 환경이 오더라도 어떠한 고난이 오더라도 내 마음에 어떠한 하나님 아버지 흔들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 거하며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할 때서 살길 소망합니다. 말씀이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하나님 내 안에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나를 하나님 아버지 살아주시는 축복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껏 우리가 주 안에서 산다고 했지만 내 안에 예수 복음 채우지 않고 내 안에 주의 말씀 채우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버지 하나님, 외적인 여러 가지 상황에 흔들리고 넘어지고 내 마음의 갈등으로 말미암아 매일 낙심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주님, 오늘 이 시간이 주님 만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그 변화산의 동산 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찾아오실 주님이 내 안에 내 심령 속에 먼저 찾아와 주셔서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나를 살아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 안에 매일 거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십자가 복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